비트코인 달러 차트 4시간 봉부터 체크하고 들어갈게요. 지난 주말 8월 21일, 지금으로부터 3일 전이죠. 4시간 봉이 20개 동안 진행되는데 횡보 중입니다. 이 횡보의 개념은 5만 달러 부근에서 4만 8천 달러까지 박스권으로 움직이는 거를 주시하시면 됩니다. 자, 이 부근에서 2,000달러 정도나 등락을 하지만 사실은 거기서 단타 치는 사람들 이외에는 그냥 횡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4시간 봉상으로 약간의 거래량의 하락 추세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1시간 봉으로 보니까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하락세가 살짝 보이죠? 드러나죠? 주말부터 지금까지 상승을 고점은 해줬지만 그리고 저점도 이렇게 깨지지 않고 잘 가고 있죠? 네, 잘 가고 있는데 패턴에 비해서 거래량이나 힘이 스물스물 내려오고 있어요. 일봉으로 거래량 줄고 있고요. RSI도 뚜렷한 힘을 가지지 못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버티기가 들어가는 겁니다. 이거 지금 언제 떨어질지 모르니까 alt들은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 다시 한번 친다면 그때는 충분히 치니까 그때 현금으로 단타 활용을 좀 하시는 것이 낫고, 지금은 현금 비중을 좀 늘려서, 자, 언제 하락이 이 지점까지 올지 모릅니다. 42,000에서 41,000달러까지 자연스럽게 조정이 올 수 있는데, 이거는 한 일주일 안에 순식간에 일주일에서 보름 정도 줄줄줄줄 흐른다던가 계단식으로 내려온다던가 이런 상황이 되면 탈출이 굉장히 어려워져요. 어느 타이밍에 탈출을 해야 될지 모르고 손절하기 어려워지는 상황이죠. 그리고 지금 볼벤 최정점, 그래서 볼벤 아래로 내려도 아무 이상이 없어요. 이상하지 않아요. 20일 중앙선까지 터치하는 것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자, 지금 벌써 40여일째 21선 이상에서 놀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가격은 다시 중심값 이하나 중심값까지 자석처럼 내려와야지 시장이 건강하죠. 디센트럴랜드 마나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으로 보면 그나마 지금 alt들이 주봉으로 20주선을 넘긴 alt가 있고요. 스텔라 루멘처럼 주봉으로 20주선을 못 넘긴 alt들이 있습니다. 여기 20주선을 못 넘기고 있죠. 스텔라루멘은. 마나는 넘겼지만 거기서 크게 또 뭐 동력이 없죠. 여기서 들어가는 거는 장투로 내가 투자를 하려는 사람들은 얼마든지 20% 정도 현금을 넣고 저점까지 왔을 때 30, 40%, 50% 내가 또 넣고 여기 갈 수 있지 않느냐? 그럼 여기서 팔려고 나는 여기서 20, 30% 넣을 수 있는 중간값이 무리가 없습니다. 자, 그러나 낮은 점은 아니죠. 여기서도 스텔라 루멘이 0.5달러에서 6달러까지 가길 기대하면서 여기서 매수하는 거는 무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방으로도 5대5로 열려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100% 현금을 몰빵하는 거는 안 된다. 그러면 여기서 현금의 20, 30% 정도를 시드로 10% 정도를 넣어보고 추이를 지켜보는데, 이전에 정확히 0.618까지 조정 주고 주봉상 올라갔어요. 자, 그런데 지금 2주째죠. 20주 볼밴을 못 넘고 있으니까 당연히 조정이 온다면 이번에 0.618에서 0.382 자리까지 이 박스, 이 구간까지 내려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주력으로 좀 담을 생각을 하는 게 좋다 이거죠. 그럼 이 값이 어디냐? 원화마켓으로 봤을 때 지금 최고점 상승해서 이게 주봉 차트예요. 여기서 60주선, 50주선이 흐르고 있죠. 이 50주선이 지지받는 곳이 딱 피보나치 50% 지역이고요. 그리고 382 구간까지 내려올 수 있다. 이렇다면은 350원 전후 가격까지 충분히 조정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382 구간이 깨진다면 어떻게 되겠죠? 다시 전저점을 확인하러 가겠죠. 그러면은 250원 부근이죠. 자, 그래서 350원에서 250원 사이가 내 현금의 보유분을 주력으로 담아야 되는 구간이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현금 매수를 하실 때 진짜 하고 싶은 분들이 몰빵을 할 구간은 아니라는 거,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결론적으로 정리를 하면 비트코인이 횡보를 하고 있지만 이게 언제 끝날지 몰라요. 4거래일이 지났고 여기서 약 일주일 정도 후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고 그 일주일 동안에는 당장 오늘이 될지 내일이 될지 이 수평 횡보가 무너지기 시작할 수도 있다는 거죠. 염두에 항상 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alt들도 현금 비중을 항상 준비하고 계시기를.